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라고 생각되어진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죽음에 묻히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 여인들이 찾아갔습니다. 여인들이 찾아갔는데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돌문이 있었습니다. 돌문으로 꽉 막혀 있었기 때문에 그 돌문이 가장 걱정되고 근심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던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돌문이 방해물이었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들에게도 돌문과 같은 것들이 있어서 예수님을 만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옆분에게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예, 예수님이 죽으신, 죽었다라고 죽으셨거든요. 믿은 게 아니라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예수님이 죽으셔서 돌문으로 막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바르려고 안식 후 첫날, 오늘과 같이 주일날 아침에 여인들이 찾아갔는데 힘이 없잖아요. 저에게 여, 여자분들은 힘이 세가지고 뭐를 하라 그러면 막 잘하셔요. 때로는 막 힘이 없어야 되는데 막 번쩍번쩍 들고 그러니까 막 그런데 그때 그 여인들은 문을 열 수가 없었어요. 돌문을 꽉 막혀있는 그 돌문을 여자들 힘으로는 도저히 이렇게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굴려서 이렇게 돌문을 열어야 되는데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걱정하고 또 걱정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요, 돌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알았습니다. 아, 무덤이 열렸구나. 그거는 사실이죠. 돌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그 안으로 어, 이렇게 들어가 봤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계실까 안 계실까? 그런데 어떻게 된 겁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돌문을 이렇게 굴려가지고 딱 닫은 거를 봤거든요. 그리고 안식 후 첫날 가장 이른 새벽에 와서 그 돌문이 열렸을지 안 열렸을지 모르는 걱정되는 마음으로 왔는데 돌문은 열렸는데 안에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신 겁니다. 큰일 났습니다. 어, 예수님을 누군가 가져갔을 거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그곳에 천사가 있었습니다. 천사가요, 예수님 여기 계시지 않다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무덤 안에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무덤을 만들고 어, 그 안에 모시면 나올 수가 없죠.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돌 문 안에서 계셨지만 문이 열렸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입니다. 사망입니다. 그런데도 그 죽음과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죽음에서도 다시 사는 능력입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죽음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문제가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동일하게 죽지만 그러나 다시 살아납니다. 우리 옆 분에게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반드시 살아나십니다. 반드시 살아나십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으로 살아나십니다. 참으로 살아나십니다. 진실입니다. 진실입니다. 네. 네. 여러분, 어떻게 죽으면 잘, 잘 죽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서. 어떻게 죽는 것이 잘 죽는 거죠? 네? 아무 피해 안 주고 죽는 거, 이게 잘 죽는 건가요? 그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걱정 안 끼치고 그냥 아무 염려 없이 그냥 이렇게 운명할 수 있는 거, 어쩌면 그게 좋은 죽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유산이 많이 준비돼서 자녀들에게 팍팍 다 물려줄 수 있는 게 든든하고, 뭐 집도 준비하고 자녀들이 다 결혼하고 걱정할 게 하나도 없고 아이들이 다 건강하고 사업도 잘 되고 직장도 잘 다니고 학교도 잘 다니고 뭐 이런 상황이어서 마음 편하게 돌아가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에게는요, 한 가지씩 다 걸리는 게 있습니다. 죽으려고 해도, 편히 죽으려고 해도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어쩌면 그것이 자녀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풀리지 않았던 복잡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감는 게 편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그럴 것 같습니다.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마지막까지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은 돌아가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돌아가셨을까요? 생각을 해보셨나요?
예수님의 마음에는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제가 장례식에서 우리 박영복 권사님 아내 돌아가셔서 장례식에서 말했던 것처럼 예, 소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원은 한 영혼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한 사람도 실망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아, 나의 인생이 실패했나 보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한 영혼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마음에 품으셨던 간절한 소망이셨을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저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아멘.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닌 사람인데요. 어, 교회를 빠지면 뭔가, 뭔가 이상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도요, 중학교가 되기 전까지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사람인데도요, 예수님을 못, 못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교회를 다닌다고 했고 진짜 안 빠지고 열심히 다녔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말이 되나요? 네. 중학생이 됐는데 그제서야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요, 세상이 달리 보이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요, 세상이요, 너무 좋게 보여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에요, 세상이요, 너무 불평하고 원망거리가 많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아멘.
옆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해보세요. 예수님 만나보세요.
예수님 만나보세요.
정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요, 세상이 달리 보여요.
아멘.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예수님을 만났는데요, 구름 위를 떠다니는 것 같아요.
아멘.
그 느낌 아시나요?
아멘.
그 느낌 아시나요?
아멘.
너무 좋아가지고요, 구름 위를 떠다니는 느낌이에요. 교회를 가는데요, 너무 발걸음이 가벼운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혹시 오늘 교회 오셨는데, 아우, 저 권사님이 꼭 오늘 한 번만이야, 한 번만 이러고 오셨을지도 몰라요. 네. 오늘 나 체면 봐서라도 한 번, 한 번, 알았지? 한 번. 그리고 오셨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쩌면 죄송합니다. 표현은 그래서 좀 끌려오듯이 오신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원하지 않지만 가자고 하는데 어휴, 그 성의를 봐서라도 와야 되겠다 라는 마음 때문에 오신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왔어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아멘.
너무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멘.
제가 권추억 성도님 장례 치르면서 첫 번째 문상하면서 제가 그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다 복되고 귀한 사람입니다.
아멘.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은요, 다 귀한 분이에요.
아멘.
여러분 다 복 있는 분이에요.
아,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사나 어렵게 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그 아들을 죽게 하셨거든요.
아멘.
누가 나를 위해 대신 울어주긴 하지만 죽을 수 있겠어요? 누가 나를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셨어요.
아멘.
대신 죽으셨어요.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아멘.
그래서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수혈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당신의 있는 피를 다 수혈로 다 뽑아내신 거예요. 만약에 당신의 몸을 내어준다고 한다면 어떤 사람이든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마다 찾아가서 힘이 빠질 때까지, 자기 힘이 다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없을 때까지 계속해서 도와주다가 돌아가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아멘.
여러분 쉽게 이해하자면 그런 거예요. 내 있는, 내 몸에 있는 피를 다 빼서 사람들을 살리더라도 내가 내 몸에 피를 주겠다. 내가 어떤 사람이라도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시간이 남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없지만 저 사람이 힘들고 어려워하면 내가 그거 가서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밥을 못 먹어도 도와주고 배고파도 도와주고 똑같은 말이지만 도와주고 계속 도와주고 지칠 때까지 계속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또 도와줘도 아 도와줘 더 도와주고 싶은 마음, 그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에요.
아멘.
사람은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몸이 갈기갈기 찢기셨어요. 채찍에. 그 채찍은 딱 맞으면 살갗이 뜯어지는 게 아니라 뼈까지도 닿아요. 그러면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근데 그런, 그런 아픔을 예수님이 당하셨어요.
아멘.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그렇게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그의 마지막은 정말 여러분들이 힘들다 어렵다 하는 그런 상황처럼 예수님의 마지막 죽음은 그런 죽음이셨어요. 정말 어떤 힘을 낼 수 없는, 끄셔요. 저거 기침하시는데. 네. 기타 끄세요. 어, 그래서 예, 여러분 안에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주셨거든요. 모든 것을 다 주셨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어요. 다 내어주셨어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내어주면서 돌아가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멘.
그 예수님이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는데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살리셨어요.
아멘.
살아, 살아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셨어요. 그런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여인이에요. 여인들이에요. 그 사람, 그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요, 귀신 들렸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사람들이 이 여인을 볼 때 뭐라고 했겠어요? 아유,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귀신 들렸지? 좀 잘 살지? 이렇게 어쩌면 평가받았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오죽하면 귀신이 일곱 마리나 들었을까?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의 삶이 참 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었어요. 귀신 들려서 누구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도와주고 싶지만 도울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너무 괴로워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귀신 들린 사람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귀신이 조종하면 그 조종하는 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사랑하셨어요.
아멘.
그 예수님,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주셨어요. 그래서 그 여인은 예수님이 남다른 분이에요. 예, 자기 안에 있는 고통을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셨, 되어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예수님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함께 돕고 그렇게 사는 삶을 살았어요. 왜요? 자기를 사랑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였을 때 그 사람이 나에게 보여준 사랑이 너무 감사하면 우리는 어떡하나요? 그 사랑에 어떤 마음으로 보답을 해야 될까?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이 막달라 마리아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기를 살려준, 귀신의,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온전한 상황, 온전한 사람으로 정상적인 삶을 살게 하셨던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자기의 삶이 변화됐잖아요. 새로워졌잖아요. 이제는 사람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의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이 너무 좋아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옆에 분에게도 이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으신 예수님, 정말 좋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오시면 여러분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어떻게 되죠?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아멘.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어딘가를 가고 싶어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뭔가를 나누고 싶어 합니다. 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여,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거든요.
아멘.
저는 표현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집사람한테도 여보 사랑해. 어우 오글거려가지고 <laughs> 그 말을 못해.
애들이 있어서 그렇지만, 그러나 제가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사랑한다고 할 때는 사랑한다고 얘기해요. 아시나 모르겠다. <laughs> 네. 아, 사랑한다고 할 때는 사랑한다고 고백하거든요. 그래서 사랑하기 때문에.
아멘.
주님이 여러분을 향하여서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사랑한다는 표현이 표식이 뭐냐면 십자가이고요.
아멘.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한다. 내 아들을 죽이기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아멘.
내가 저를 통하여 너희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기를 원한다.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의 소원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이 그냥 죽으신 게 아니라요. 짠! 나 살아났어! 봤지? 내가 이렇게 살아있다? 지금도 살아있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을 향하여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면 그분이 여러분 안에 오십니다.
아멘.
그래서요, 야, 밥도 같이 먹자.
아멘.
제가 지난주에 예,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 어떤 목사님이 점심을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마곡사 근처에 있는 어떤 식당에 갔어요. 갔는데 목사님이 하는 얘기가, 우리 교인들하고 왔는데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어른들 모시고 한번 모셔. 내가 먼저 이렇게 대접할 테니까 목사님도 이렇게 해야 돼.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대접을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뭐 이름은 마곡사 앞이라서 좀 그렇지만 뭐 상관없어요. 그래서 아, 우리 어른들도 모시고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오늘 가면 진짜 좋을 텐데. 근데 하필이면 또 오늘 여선교회에서 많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오늘은 안 되고 며칠 후에, 예, 몇 주 후에 우리 오늘 오셨던 모든 분들 모시고 가도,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어른들. 그래가지고 그 마곡사 앞에 있는 그 식당 예약할 테니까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좋은 거는 함께 보면 누리고 싶고 나누고 싶거든요.
아멘.
가장 좋은 분은 예수님이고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을 때요, 좋은 걸 나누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 거예요. 좋은 게 있으면 좋은 걸 함께 나누고 싶은 거예요. 정말 좋은 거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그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나와 함께 하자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 예수님 마음에 모시고 어, 영원한 삶을 사시는, 지금도 살아있는 예수님을 만나며 살아가는, 예, 죽은 예수님이 아니라요, 살아나신 예수님을 지금도 만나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지금도 애를 쓰고 계셔요.
아멘. 아멘.
죽기만 하는 게 아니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예수님이 그거를 들으셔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보세요. 그럼 예수님이 그 기도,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요.
아멘.
그 기도를 들으시고요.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역사하세요.
아멘.
그게 믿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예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역사하세요. 기운이 빠졌던 사람에게요, 기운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아멘.
용기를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게 하세요.
아멘.
그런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 여러분 마음에 와 계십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오늘 이 그 성찬을 받으신 것처럼 이따가 함께 공동 애찬을 하실 때처럼 아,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신다. 드셨잖아요.
아멘.
밥을 드시듯이 예수님 내 안에 오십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모시고 사시면 그 예수님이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늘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아멘. 아멘.
그 은혜를 누리는 복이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인이 증거했어요. 이 여인은 힘도 없는 사람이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제 나이가 몇 갠데 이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어. 아유 벌써 글렀어. 그게 아니라요. 주님께는 나이가 다 똑같아요.
아멘.
주님이, 주님이 보실 때 백 살을 먹던 한 살을 먹던 똑같아요.
아멘.
주님 보실 때는요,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팔십 세가 됐어도요, 구십 세가 됐어도요, 상관이 없어요.
아멘.
주님 보실 때는 애기랑 똑같아요.
아멘.
그러니까 주님 보실 때는 이제라도 잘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제라도 예수님 믿기 시작하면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 잘하는 일을 하신 거예요.
아멘.
최고로 잘하는 일을 하신 거예요.
아멘.
예, 그런 거예요.
아멘.
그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했던 여인들처럼 힘이 없어도 전하는 거예요.
아멘.
여인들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우리 교인들 빼고. 우리 교인들은 엄청 힘이 세. 그래가지고 뭐 번쩍번쩍 들고 뭐 이런 일 저런 일 다 하고 막 이래. 물론 남자분들이 다 배려하고 양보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 남자분들이 마음이 넓어가지고 이분들이 양보해가니까 여자분들이 많이 일하는 거지, 저분들이 다 일하면 여러분 할 일이 없어. 근데 우리 교회 어른들은 다 그래요. 어쨌거나 예, 뭔 얘기를 하려다가 이렇게 됐나? 네. 예, 그렇게 여인들이 증언하는 거예요. 힘없는 사람들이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도 사람들은요, 그 말을 들어요.
아멘.
놀랍지 않아요? 공부 많이 해가지고 예수 전하는 게 아니라요. 재산이 많아가지고 예수 전하는 게 아니라요. 힘이 없어요. 연약해요. 겁도 많아요. 처음에는 예수님 부활하셨는데요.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도망갔어요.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셨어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직접 나타나셨어요. 처음에는 천사를 통해 말했는데요. 안 들으니까요. 예수님 직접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얘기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요. 우리가 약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그냥 인격적으로 모시면 만나는 겁니다.
아멘.
이해가 되시나요? 예수님을 내가 모십니다. 이게 만나는 겁니다.
아멘.
예, 그러면 그 예수님 여러분에게 오셔서요. 여러분의 삶을요 변화시키세요.
아멘.
말할 수 없었던 사람이요 말을 하게 하고요.
아멘.
담대하게 하고요. 능력 있게 하고요. 지혜롭지 못했던 사람이요 지혜롭게 하고요.
아멘.
수줍고 막 이랬던 사람이요 막 활발하게 일하고요. 그렇게 돼요.
아멘.
저는 진짜 말을 하면 말을 한마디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렇게 하는 건 기적이에요. 정말 예수 안 믿으면 이렇게 못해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 해요. 못해요. 저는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예. 예수님 만나니까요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삶에도 그런 변화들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획기적인 삶의 변화들을 일으키십니다.
아멘.
능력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담대함을 더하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십니다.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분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당신도, 당신도 예수님이 엄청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 사랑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